하루는 김대리가 과장님한테 너무 지쳤다, 하루만 휴가를 좀 내겠다, 그렇게 얘기를 해왔습니다. 과장님 왈, 김대리, 1년이 며칠인가? 365일이지. 그리고 하루는 24시간이잖아. 자네 근무 시간은 하루에 8시간이니까 하루 3분의 1을 근무하는 거잖아. 결국 1년 동안 자네가 진짜 일하는 시간은 365일 중에 3분의 1, 120일밖에 되지 않잖아. 그런데 또 일요일엔 쉬지 않나? 1년은 52주니까 52일을 빼면 자네가 일하는 시간은 68일. 거기다 주 5일째잖아. 결국 자네가 일하는 시간은 52일을 더 빼면 16일밖에 되지 않네. 가끔 야근도 한다고? 좋아. 한 10일을 더 쳐주지. 그래도 일하는 날은 26일. 그런데 그 시간이라고 해서 자네가 오로지 일만 하나? 내가 다 보고 있네. 밥도 먹고 화장실도 가고 담배도 피고 이런 시간들 모두 빼면 남는 시간은 딱 한 20일 정도? 게다가 자네 지난번 휴가가 며칠이었지? 3일이었잖아. 아, 사흘? 좋아, 사흘. 20일에서 사흘을 빼봐. 17일이 남잖아. 그런데 우리가 아직 공휴일을 안 뺐지. 신정, 구정, 3.1절, 추석, 법정 공휴일을 다 합하면 16일이잖아. 17일에서 16일을 빼보게. 딸랑 하루가 남잖아. 그 하루를 휴가를 내겠다고? 그럼 일은 누가 하나? 그랬더니 김대리왈, 과장님, 저는 지금 너무 지쳐 있습니다. 너무 피곤합니다. 제가 왜 이렇게 지쳐 있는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인구가 몇 명입니까? 4,500만. 그 중에 2,500만 명은 노인이거나 실업자이거나 퇴직자들입니다. 그러니 실제 남는 인원은 2천만 명. 그 중에 1,600만 명은 학생이거나 어린이들입니다. 그러니 일할 수 있는 사람은 400만. 근데 그 중에 100만 명이 군대가 있거나 방위입니다. 100만 명은 국가 공무원입니다. 몇 명 남습니까? 200만 남는 겁니다. 근데 그 가운데 180만 명이 정치를 하거나 지자체 공무원들입니다. 남는 인원은 고작 20만.
그 중에 18만 8천 명이 병원에 누워 있습니다. 몇 명 남습니까? 12,000명. 그 중에 11,998명이 감옥에 있습니다. 몇 명 남습니까? 2명. 과장님하고 저. 근데 과장님 맨날 제가 올린 전자결제에 클릭만 하고 계시잖아요. 우리 과에서 진짜로 일하는 사람은 딱 하나, 저밖에 없습니다. 제가 얼마나 지쳐있는지 아시겠죠? 우리 같이 한번 따라합시다. 내 삶에 쉼표가 없다. 여러분, 7월 4일자 묵상집 읽어보셨습니까? 하마터면 행복을 모르고 죽을 뻔했다. 그런 제목으로 제가 한 이야기를 올려드렸는데요. 추석 연휴 바로 전날 하는 은행 직원이 잔금 정리를 하려고 은행 금고 안으로 들어간 거예요. 그런데 밖에서 다른 직원이 금고 문이 열려있는 것을 보고는 닫아버린 겁니다. 자기도 빨리 퇴근하고 추석 명절을 새로 가야 했기 때문에 금고 안에 갇힌 남자, 꼬박 그 밤을 조그만 공기구멍에 의지해서 새야 했습니다. 처음엔 황당했고, 그 다음엔 화가 났고, 그 다음엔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아, 추석이다. 연휴다. 내일 또 아무도 안 온다. 모레도 아무도 안 온다. 갑자기 불안해진 거예요. 여기서 죽을 수도 있겠구나. 갇혀있는 그 밤 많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111. 하마터면 행복을 모르고 죽을 뻔했구나. 이렇게 열심히 사는 게 다가 아닌데 좀 더 의미 있는 삶을 살아야 했는데 가족들에게 너무 미안했구나. 고향 가자고 해놓고 다음날 아침까지 오지 않는 남편, 아내가 은행에 수소문을 해가지고 찾아낸 거예요. 그 남자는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추석 연휴를 보낸 느낌이었습니다. 제 삶도 요즘 쉼표가 없는 것 같아요. 오선지에 쉼표가 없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제가 자꾸 박자를 놓치잖아요. 내 인생에서도 박자를 놓치는 것 같아요. 일주일이 어떻게 지나는지 모르겠습니다. 해야 할 업무, 만나야 할 사람, 걸어야 할 전화, 처리해야 할 리스트, 무엇 하나 생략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온 몸이 지쳐있고 피곤해 있습니다. 이렇게 살아도 되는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끝간데 없는 방황과 불안, 당혹스럽습니다. 무엇인가 놓이지 않을 곳에 놓인 물건처럼 나 자신에 대해서 느끼는 부조화, 왠지 초조할 때가 있습니다. 세계는 점점 평화를 잃어갑니다. 인간의 안식은 점점 고갈되어 갑니다. 내 영혼 한 모금 물을 찾듯 안식을 목말라 합니다. 어디서 그 안식을 얻을 수 있다는 말인가? 비발디의 사계에 취해도, 드보르작의 꿈속의 고향을 들어도, 제임스 고레의 황홀한 플룻 연주 속에서도, 밀레의 양치는 소녀를 보아도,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모나리자의 미소를 보아도 그 안식은 영원한 것일 수가 없습니다. 일의 노예가 되어서 도무지 만족과 감사와 감동과 감탄이 없는 삶, 쉼표가 없는 삶. 그런 의미에서 오늘 주님께서 들려주시는 음성이 있습니다. 시편 23편 2절 시작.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여기 쉴만한 이 문구가 저에게는 그렇게 소중하게 느껴져요. 쉴만한, 이게 히브리어 원어 성경에는 메누하라고 되어 있어요. 안식이라는 의미입니다. 안식할 만한 물가로 우리를 인도하신다. 경쟁, 불안, 그래서 피곤합니다. 그래서 지쳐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현대인들에게 쉴 만한 물가, 진정 안식을 누릴 수 있을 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 히브리서 4장 10절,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의 일을 쉬심과 같이 그도 자기의 일을 쉬느니라. 창조절 둘째 주일입니다. 엿새 동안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이레째 되는 날 자기 일을 쉬셨다. 그러니 너희들도 일주일에 하루는 쉬어야 된다. 안 쉬면 큰일 난다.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쉬어도 된다. 쉬면 더 잘 된다. 내가 책임진다. 성공회 신부님 한 분과 며칠 전에 줌으로 영상통화를 했는데요. 성공회 신부님들도 결혼을 하셔요. 늦둥이가 있는 거예요. 딸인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근데 딱 하나 그렇게 얘기해도 안 듣는다는 거예요. 애야, 아빠가 계속 얘기했지. 학교에서 딱 오면 먼저 숙제를 해. 그리고 나머지 시간에 놀아라. 그러면 얼마나 마음이 편하니. 그렇게 얘기해도 안 듣는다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이 딸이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아빠, 왜 아빠는 내가 학교 갔다, 이 학원 저 학원 갔다, 집에 오면 너무 힘드니까 좀 쉬었다가 숙제하겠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도 내 말을 안 들어? 이 신부님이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오더라는 거예요. 쉬어도 된다. 쉬면 더 잘 된다. 네가 아둥바둥 하니까 안 되는 거다. 나한테 맡기면 너는 쉬고 내가 한다. 안 믿는 거예요. 안 듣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주 398년, 그래서 영성 지도자였던 성 어거스틴은 자신의 고백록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으실 때 당신을 향하여 있도록 지으셨기에, 시작, 우리 마음은 당신 안에서 안식할 때까지 결코 쉴 수 없습니다. 주님 안에서 안식할 때까지는 결코 쉴 수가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산만 넘으면, 이 사업만 끝나면, 이 프로젝트만 마치면, 이 학기만 지나면 쉼을 누릴 수 있을 거라 생각하면서 지금 모든 것을 우리들이 계속 굴리고 있는 거예요. 과부하가 걸리고 있는 거예요. 쉬지를 못하는 영혼. 그렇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말씀이 오늘따라 더 애절하게 들려옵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우리 같이 한번 따라합시다. 고요한 물가로 가야 한다.
어떤 목사님이 같은 날 장례 예식도 해야 되고 결혼 예식도 해야만 했습니다. 겹친 거예요. 그래서 이른 새벽에 장례 예식 집례를 하고 교인이 결혼하는 곳으로 차를 몰고 원거리를 간 거예요. 근데 딱 도착하자 잠이 몰려온 겁니다. 잠깐 그 주례좌석에서 졸았어요. 근데 여직원이 목사님 올라가셔야죠. 그래서 얼떨결에 원고를 가지고 올라간 거예요. 그리고는 이렇게 집례를 시작한 것입니다. <clears throat> 예. <clears throat> 지금부터 고 이철수 군과 고 김숙희 양의 결혼 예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나도 이러더라고요. 정신이 너무 산만할 때, 염려가 너무 가득 찰 때, 생각이 너무 많을 때, 몸이 지쳐 있을 때 혀가 꼬입니다. 이게 과연 지금 맞는가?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이렇게 시편 23편 치유의 산책로로 초청을 하시는 거 아닐까요? 시편 23편 2절 시작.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쉴 만한 물가. 목동들은 이렇듯 지치고 고난 양들을 쉴 만한 물가로 데리고 갑니다. 이 그림이 어떠세요? 쉴 만한 물가, 고요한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성경 원어에 보면은요, 이 쉴 만한 물가, 이 말은 고요한 물가예요. 영어 성경에도 그대로 He leads me, 그분이 나를 인도하신다. Beside still waters. Still이라는 게 고요한, 고요한 물가로 나를 인도하시는 목자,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다. 이 고요한 물가. 그런데 여기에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고요한 물가, 그런 뜻입니다. 김창옥 교수가 지난 주중에 새롭게 하소서에 나왔더라고요. 이분이 새롭게 하소서에서 그렇게 출연 제의를 해왔는데도 한 번도 나간 적이 없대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이 정도 강사면 진정 나와도 몇 번을 나왔을 법한데 다른 건 다 나가서 강연을 했는데 정작 기독교 TV 새롭게 하소서에는 안 나왔어요. 왜? 나는 자격이 없다. 기독교학과 교수잖아요.
수많은 강의들을 했잖아요. 강연들을 수없이 했어요. 말로 먹고 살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는 거예요. 이분의 표현으로 나를 잃어버렸다. 아니, 나를 잊어버렸다. 나를 잃어버렸나? 나를 잊어버렸나? 하나님마저 잃어버렸고 하나님마저 잊어버렸다. 내가 무슨 자격으로 새롭게 하소서에 나가서 그리스도인들에게 간증을 할 수 있다는 말인가? 그런데 이번에는 PD가 딱 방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끌고 온 거예요. 그래서 마지못해서 간증을 하는데 제 가슴을 파고 들어오는 한마디가 있더라고요. 자기가 신앙의 깊은 체험들을 많이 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많은 복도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말로 먹고 살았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김창옥을 열광을 했어요. 그런데 그가 요즘에 자기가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해왔던 통성 기도의 힘보다 침묵 기도의 힘을 느끼고 있다라는 거예요. 침묵 기도, 그거야말로 고요한 물가라는 거예요. 고요한 시간에 주님과 솔직한 대화를 나누고 있는 이 기쁨, 이것을 간증을 하더라고요. 수없이 말로 살아왔지만 말을 딱 하지 않고 침묵하면서 고요한 물가, 거기서 주님의 임재하심을 체험을 하고 있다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비슷한 고백을 마르바 던이라고 하는 신학자가 안식이라는 책에서 표현을 하고 있어요. 안식이라는 말은 단순히 아무 일을 안 하는 단절의 상태가 아니다. 안식은 존재 전체가 고요한 물가, 하나님의 임재로 가득 찬 생명과 기쁨으로 가득 찬 충만의 상태로 우리를 이끄는 걸 의미한다. 안식이라는 게 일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그 안에 있느냐, 거기서 우리가 안식을 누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아니면 진정한 안식은 이 땅에 없다는 거예요.
오늘 현대문화, 안식에 대한 갈망을 채울 수 있다라고 손짓하는 매춘부적인 선전들이 허다합니다. 하지만 고요한 물가가 없다면 인간의 공허함은 그 무엇으로도 채워질 수 없습니다. 예배와 묵상을 통해서 안식일의 여왕과 우리는 사랑에 빠집니다. 우주의 왕이신 주님을 사랑하는 더 깊은 사랑 속에 들어갑니다. 그때 우리의 안식은 그만큼 견고하고 충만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대전장로교회가 그런 의미에서 이 예배의 자리, 이 묵상의 자리, 바로 여러분이 찾는 고요한 물가, 쉴만한 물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한 주간 동안 인생에 지치고 고난 몸과 마음과 영혼들을 이끌고 이 자리에 나왔을 때 이곳이 주님의 임재가 가득한 쉴만한 물가, 고요한 물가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한번 따라합시다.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어렸을 때 저는 염소를 키웠어요. 방과 후에 부모님이 염소를 돌보라고 하신 거예요. 심부름이었죠. 그때 느낀 게 있어요. 집 앞에 조그만 냇가입니다. 그 펄딱 뛰면 되는데 염소들이 물을 무서워해요. 양도 물을 무서워합니다. 양이라는 게 완전히 털로 뒤덮여져 있잖아요. 그래서 한번 물에 적셔지면은 체중이 확 늘어가지고 익사를 하고 맙니다. 그래서 목자들은 잘 압니다. 양이 얼마나 물을 무서워하는지를, 얼마나 냇가를 무서워하는지를, 얼마나 급류를 무서워하는지를. 그래서 목자들은 잔잔한 물가를 찾아서 양떼들을 데리고 갑니다. 고요한 물가, 진정 안식할 만한 쉴 만한 물가로 데리고 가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그런 뜻입니다. 시편 23편 2절 암송합시다. 시작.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목자가 양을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한다. 이것은 바로 선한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그런 이미지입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시작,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근데 저도 염소를 키워보면 물을 그렇게 마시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상하게 맑은 물은 안 마시고 꼭 그 또랑에 있는 꾸정물을 마시려고 기웃거리는 그런 염소가 있어요. 그리고는 꾸정물이라고는 입에 그냥 탁 하면서 나한테 막 뭐라고 해. 먹지 말라고 했잖아요. 세상이 주는 물, 죄로 오염된 물, 이런 물을 마시는 자마다 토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4장 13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여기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 저는 이 표현이 너무 가슴에 와닿았어요. 이것이 바로 성령을 가리키는 거예요. 요한복음 7장 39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것은 이 성령, 영원하도록 솟아나는 샘물, 그 이미지가 뭐예요? 고인물이 아니에요. 솟아난다는 거예요. 뿜어져 나온다는 거예요. 흘러 넘친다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 주님이 여러분에게 주고자 하시는 영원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입니다. 우리가 이 물을 마시게 해주시겠다는 겁니다. 이 물을 마시는 교우 여러분, 우리도 고인물이 돼서는 안 됩니다. 이 지역사회에 우리가 마신 이 영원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을 흘러 넘치게 해야 할 것입니다. 풍성하게 나눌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이번 추석 이 쌀도 이 지역을 우리가 함께 풍성하게 나누어주는 그런 샘물이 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일찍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사야 49장 9절에 보면은 내가 잡혀있는 자에게 이르기를 나오라 하며 흑암에 있는 자에게 나타나라 하리라. 그들이 길에서 먹겠고 모든 헐벗은 산에도 그들의 풀밭이 있을 것인즉 그들이 주리거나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며 더위와 볕이 그들을 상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을 긍휼히 여기는 이가 그들을 이끌되 샘물 근원으로 인도할 것임이라. 샘물 주변에 그 두레박에서 떨어지는 물, 그거 먹고는 해결이 안 된다. 샘물 근원으로 내가 너희들을 인도할 것이다. 거기서는 솟아나는 샘물이 될 것이다. 우리 교회만 고인물이 돼서는 안 되겠습니다. 흘러 넘치는 샘물, 지역을 살리는, 민족을 치유하는, 열방을 구원하는 흘러 넘치는 영원하도록 솟아나는 그런 샘물이 우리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요한계시록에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물이 뭐냐? 요한계시록 7장 16절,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눈물을 씻어 주실 것이다. 우리를 인도하시는 영원하도록 솟아나는 그 샘물은 생명수 샘이다. 그쪽으로 인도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교회가, 대전 장로교회가 영원하도록 솟아나는 샘물, 생명수 샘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 주님의 임재가 가득한 이 교회, 이곳이 바로 생명수 샘입니다. 한 주간 지치고 고난 영혼들이 이 생명수 샘에 와서 물이 말라가지고 바닥이 보이는 그런 예배 강단, 그런 설교, 그런 찬양이 아니라 마르지 않는 샘, 생명수 샘, 영원하도록 솟아나는 샘 하여 이 지역, 이 나라, 이 민족, 이 열방을 살려내고 마침내 저 멀리 뵈는 나의 시온성, 새 예루살렘, 새 하늘과 새 땅, 영원한 생명수 샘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선한 목자의 음성을 우리들이 여기서 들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 시작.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나오리라. 보라, 이곳 대전장로교회 철철철철 흘러나오는 생수의 강을.